다이어트를 하기 위해 다이어트 클리닉에 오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몇 가지 약들이 좀 조합돼서 처방이 되는데요. 일단 가장 먼저 제일 중요한 다이어트를 하기 위해 칼로리 소비를 늘려주는, 먹는 대로 족족 다 소화시켜서 체내에 저장시키는 것이 아니라,
3, 2, 1.
안녕하세요, 닥킴TV 닥킴입니다. 오늘은 다이어트 클리닉에 오면은 여러 가지 약들을 좀 섞어서 처방을 하게 되는 것 같은데, 과연 이 약들이 어떤 종류이며 어떻게 조합이 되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다이어트를 하기 위해 다이어트 클리닉에 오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몇 가지 약들이 좀 조합돼서 처방이 되는데요. 일단 가장 먼저 제일 중요한 식욕 억제제가 처방이 될 것이고요. 또 지방이 좀 더 잘 탈 수 있는 지방대사제, 그리고 탄수화물이나 아니면 지방을 흡수했을 때 그 흡수되는 것이 100% 다 소화되는 것이 아니라 일부가 그대로 배출되는 데 도움이 되는 흡수 억제제, 그리고 그 외에 포만감을 형성해주는 포만감 형성제, 또 여러 가지 부작용들에 대해서 부작용을 좀 완화시켜주는 그러한 도움이 되는 약제들, 이러한 약제들이 여러 가지 조합이 이루어져서 처방이 되곤 합니다. 일단 다이어트 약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식욕 억제제일 것입니다. 아무래도 식욕을 잡아야 먹는 양 자체가 줄어들게 되면서 체중을 조절하기가 수월해질 것이고요. 이뿐만 아니라 자극적인 음식, 간이 센, 또 너무 달달한 이러한 음식들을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식욕 억제제가 사실 이 다이어트 약 처방에 있어서 핵심일 것입니다. 식욕 억제제의 종류로는요, 가장 강력한 식욕 억제제인 펜터민, 또 펜디메트라진, 그리고 큐시미아, 디에틸프로피온, 그리고 콘트라브, 또 토피라메이트, 그리고 플록세틴 같은 약들이 있습니다. 다음 두 번째, 바로 지방대사제입니다. 다이어트를 하기 위해 칼로리 소비를 늘려주는 그러한 약제들이 있는데요. 바로 지방대사제입니다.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되는 지방대사제로는 에페드린과 카페인이 복합되어 있는 복합제, 또 녹차 추출물, 카르니틴, 그리고 앞에서 식욕억제제로 분류했었던 토피라메이트 역시 지방을 좀 더 잘 분해해주기 때문에 지방대사제에 포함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바로 흡수억제제입니다. 사실 5대 영양소 중에서 과하게 섭취했을 경우에 살이 많이 찌는데 지대한 공헌을 하게 되는 그러한 영양분은 바로 지방과 탄수화물일 텐데요. 그렇기 때문에 먹는 대로 족족 다 소화시켜서 체내에 저장시키는 것이 아니라 일부를 소화관 바깥으로 바로 배설시켜주는 그러한 약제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지방 흡수를 억제시키는 올리스탯, 그리고 탄수화물 흡수를 방해하는 가르시니아, 그리고 파세올라민 등이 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포만감을 형성시켜주는 포만감 형성제, 그리고 부작용을 완화시켜주는 다양한 약제들이 있습니다.
알기닉산으로 알려진 이 포만감 형성제는 위로 들어가서 수분을 끌어당기기 때문에 부피를 어느 정도 형성을 해줘서 적은 양의 음식을 먹더라도 어느 정도 포만감을 만들어주는 데 도움이 되고요. 그 외에도 다이어트 약을 먹게 되면 아무래도 생기게 되는 그런 부작용들, 예를 들면 변비 혹은 불면, 그리고 또 속쓰림, 이런 부작용들이 있을 때 사용하게 될 수 있는 변비약 혹은 멜라토닌, 그리고 또 속쓰림을 완화시켜주는 약들, 그리고 때로는 저림 증상이 나타나기도 하는데 이러한 저림 증상을 완화시키는 약도 다이어트 약에 포함되어 처방되곤 합니다. 사실 음식을 만들 때도 다양한 재료들을 언제 어떻게 누가 쓰느냐에 따라서 아주 맛있는 음식이 되기도 하고 또 아주 맛없는 음식이 되기도 하는데요. 다이어트 약을 조합시켜서 처방하는 것도 역시 마찬가지일 텐데요. 천편일률적으로 모두 똑같은 약을 처방하는 것은 사실 큰 의미가 없는 것이 사람마다 다 상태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체중, 식욕, 앓고 있는 질환, 나이, 직업, 그리고 특별히 민감한 부작용 등 이러한 여러 가지들을 잘 종합해서 처방하는 것이 바로 다이어트 약 처방에 있어서의 핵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이어트 약 처방은 선생님 저 약 처방 받으러 왔어요. 네, 그럼 처방해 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하는 진료가 아닌 보다 세세한 진료를 통해 개개인별로 맞춤 처방이 이루어져야 될 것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부작용은 최소화시키고 또 효과는 최대한으로 끌어올릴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이어트 약 처방 거기서 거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은데요. 사실 그렇게 처방되는 약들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내 앞에 앉아있는 이 다이어터에게 있어서 최적의 약 조합이 무엇인지를 고민 고민하면서 처방하는 그러한 약도 있을 것입니다. 물론 다이어트도 잘 되면서 부작용도 별로 없다라고 한다면 큰 고민 없이 약이 처방이 될 수도 있겠지만, 식욕 조절은 잘 안 되고 부작용은 좀 있으면서 체중 감량이 잘 되지 않는 그런 분들의 경우에는 진료 중에도 다양한 대화를 나누면서 이분에게 있어서 최적의 조합이 무엇일까를 고민하지 않을 수 없을 것입니다. 그렇게 고민 고민하면서 처방을 하고 다음에 만나봤을 때 체중도 잘 빠지고 식욕도 잘 조절되면서 부작용은 많이 개선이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들을 경우에는 정말 그 기쁨은 말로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앞으로 저 닥킴도 이러한 다이어트 약의 특성들에 대해서 더 공부하면서 내원해 주신 분들에게 있어서 최적의 조합이 무엇일지를 연구하고 또 고민하면서 최선을 다해서 처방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나요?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이상 여러분의 다이어트 디렉터 닥킴TV 닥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